다니엘 십이 장에 보면은 십이 장 사 절입니다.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다니엘은 선지자입니다. 칠십일 회의 엄청난 다니엘 구 장의 칠십일 회의 하늘의 비밀을 기도 중에 받아 기록하는 특권을 받은 대선지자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 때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실 때까지죠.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은 두 가지 양상입니다. 공중에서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가 주님을 영접한 공중휴거, 칠 년 후에 지상으로 영광 중에 심판주로 내, 내려오시는 음, 재림. 그래서 마지막 때의 주님의 재림은 두 가지 양태로 그 모습으로 오시게 됩니다. 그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다니엘서죠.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가 바로 마지막 때일 것입니다. 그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이것은 비행기가 발달하고 당연히 지금의 시대를 얘기합니다. 벌써 이런 시대가 됐죠. 천팔백 년대 십구 세기 초 영국을 중심으로 산업혁명이 시작됨으로 이런 것들은 급속하게 발전됐죠. 지식이 더하리라. 요즘에는 인터넷 시대라 해서 모든 지식이 차고 넘칩니다. 가짜가 차고 넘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 그런 세상에서도 우리가 유튜브나 뭐 트위터나 또 카톡이나 또 메시지 텍스트나 또 스마트폰이나 이러한 인생들을, 인생들이 이렇게 나름대로 만들어 쓴, 쓰는 문명의 이기를 가지고 어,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도구로 삼기를 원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문명의 이기라고는 볼 수가 없어요. 이로운 기계다 해서 이기라고 하는데요. 그 문명의 이기라고만 할 수는 없습니다. 해로운 것일 수 있고, 결국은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다 쓰다가 그대로 놓고 가면 적그리스도가 이 모든 것을 나머지를 다 쥐고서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육육육 인류로, 인류로 시스템으로 완벽하게 장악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피로서 거듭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녹명되지 못한 사람은 다 이 땅에 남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 잠시 예, 헛단 게임이나 헛단 채팅이나 헛단 그 정보 사냥들 하지 말고, 그런 정보의 영이 있습니다. 그 정보를 그렇게 탐닉하고 빠지는 것은 그 배후에 분명히 영적인 악한 영들이 있는 겁니다. 모든 배후에는 사악한 영들이 각자 자기의 그 악한 사명을 가지고 저마다 철저하게 택한 백성들까지도 유혹하고 있는 시절, 시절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특별히 우리는 너무도 유튜브가 그리고 모든 인터넷 에스엔에스라고 하죠. 이것들이 다 세상의 검은 이 세상의 지배자에 의해서 다 점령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는 마지막까지 이 도구들을 잘 사용하다가 그대로 다 놓고 우리 주님 만나러 어, 옳은 행실인 세마포만 준비하고 주님께서 입으라고 허락할 그때를 그때를 기다리면서 우리는 모든 걸 이제 잠시 사용하다 그대로 다 놓고 아무런 미련 없이 떠나가야 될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렇게 여러분도 잘 아시지만 유튜브라는 게 있습니다. 모든 불특정 다수가 이렇게 글을 올리면서 하는 것이죠. 어, 좋은 것 나쁜 것이 모두가 믹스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나름대로 어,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과 주님의 영원한 큰 구원 복음을, 휴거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많은 그 노력과 나름대로 달란트를 바쳐 충성하고 있을 줄 압니다. 저는 이것을 시작한 지 약 한 달 정도 됐습니다. 이 개월 정도 됐네요. 아, 그런데 사실 아, 저는 사실 이런 것을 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인터넷 카페, 홈페이지, 카페 이런 모든 것들은 사실 수십 년 전부터 굉장히 관심이 있었고 어, 많은 다른 사람보다 일찍 많은 것을 활용하면서 어, 신학교 사역이나 등등 많은 것을 해왔지만 모든 걸 다 정리했는데, 예, 예수님의 메시지와 또 성경 말씀을 듣고 주님의 휴거 때가 가까운 이때에 이 문명의 어떤 발견, 발명품들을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제 주님 오실 때까지 예, 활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렇게 십이 장 다니엘 십이 장 사 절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이 시대가 됐습니다. 때문에 노아 용수라는 것은 영적으로도 노아 용수죠. 사람들이 말씀이 없어서 비틀비틀거리며 이쪽에서 저쪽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 구하지만 얻지 못하는 시대. 칠 년 대환란에는 더 심합니다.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외에는 이 복음의 말씀을 증거할, 제대로 증거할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유대 사람 한 사람을 붙잡고 여러 사람이 같이 가자고 할 정도로 그러한 말씀이 구약성경에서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도 나름대로 어, 최선을 다하고 또한 읽고 같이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직접 만들지 못하면 내가 동의하는 그 부분을 내 주변에 이렇게 전달해 주는 것도 똑같은, 선지자에게 선지자를 대우하는 사람은 선지자가 받는 상을 받는다고 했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우리 모두도 다 우리 주님의 귀한 선지자들이 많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참된 종을 분별해야 되겠지만 또 성경 말씀도 있고요. 그래서 온전히 정말 주님의 그 좁은 길을 따르다가 주님께 인정받는 우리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에, 제가 여기 올린 것 중에 잠깐 여러분에게 이 동영상이 예, 많이 이렇게 올려왔는데요. 제가 참 두 달 만에 많이 올렸습니다. 저도 참 놀랄, 놀, 놀래고 있습니다만 요한계시록을 일주일 만에 강의를 해서 이제 올렸고요. 물론 저는 뭐 수십 년 동안 이 재림에 대한 신앙이 있었고요. 어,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제가 그런 깊은 신앙과 나름대로 그거에 수십 년을 살아왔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주님만 아시죠. 그래서 때가 되기 때문에 같이 이런 것들을 쉐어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 중에 참으로 많이 인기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인기라기보다는 많은 분들이 그 관심을 제가 잠깐 이렇게 보면 에, 이렇게 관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것으로부터 이렇게 보면 주님의 메시지 말씀을 중심으로 또 제가 시도 썼고 또 성경 강해도 했고 또 영어로 된 거 영어 본문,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영어 또한 한글 다 이렇게 녹음해서 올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도 다 나름대로 필요한 것에 찾아가서 만나를 찾아서 먹으면 됩니다. 인간의 소리는 다 빼시고 오직 예수님이 내려주시는 하늘의 양식 만나를 잘 찾아서 먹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이 찾아보시면 되고, 요한계시록도 영어로 읽는 거, 그 다음에 한글로 읽는 건 네 편으로 되어 있고요. 십오 분씩, 영어로는 두 편이 더 돼가지고 이제 여섯 편이 되어 있습니다. 어, 나름대로 도움이 될 것이고요. 어, 가장 인기 많은 사람이 관심 있는 것은 이제 오바마는 누구이며 그는 다시 권좌에 돌아올 것인가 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트럼프가 또 묘하게 지금 사람들이 눈에서 잠깐 눈에 난 것처럼 보이지만 사단은 늘 속이는 자이기 때문에 어떻게 허리, 허를 찌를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 사단은 속이는 자라는 걸 분명히 아시고 오히려 대중적으로 이 사람일 거다라고 한 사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또 메시지에서는 이가 그 거짓, 저, 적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자라고 했기 때문에, 왜 그냐면 다 삼총사는 육육육은 같은 존재거든요. 또 육육육 배후에는 그 육육육의 그 집단별로 쭉 줄을 선 세상의 모든 존재들이 다 육육육의 그 삼파전으로 다 줄을 서서 하나가 되로, 하나가 돼서 하나님을 대적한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이제 보면 여러 가지, 그리고 최근에 제가 발견한, 발견한 것 중에 하나는 이 대천덕 신부님의 이 구십삼, 천구백구십삼 년 메시지가, 아, 예수님 메시지 나온 내가 한 신실한 종에게 한국 사람들이 회개를 촉구했다는 내용은 대천덕 신부라는 말씀을 안 했지만 찾아보니까 이 대천덕 신부가 받아놓은 그 하나님의 메시지, 예수님의 메시지였습니다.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내가 대천덕에게 내 메시지를 천구백구십삼 년 주어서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가 진실하고 신실한 종에게 한국인, 한국의 교회와 목회자들이 회개하기를 음란과 낙태와 이런 세상 쾌락과 이런 잘못된 것들을 회개하기를 원해서 그렇게 내렸다고 하는데, 그 김, 김일성이 핵폭탄을 가지고 우리나라를 점령하라고 할 때, 예, 바로 그 메, 그 메시지가 예수님 메시지에 나오잖아요. 바로 이, 이 대천덕 신부님, 지금은 주님의 품에 갔지만 이분이 그 통해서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또 그분이 다른 메시지를 제가 발견하면서 저는 많이 울었습니다. 주님이 얼마나 가난하고 힘들고 외롭고 소외된 자를 사랑하셨는지, 우리는 정말 우리 주님의 가슴이 되어서 어, no cross, no crown입니다. 십자가 없이 우리가 에, 왕관을 쓸 수 없습니다. 이런 것을 위시로 해서 또 나름대로 세대적인 그 문자 해석을 통해서 성경의 여러 가지 영문, 한글 다 망라해서 모든 것을 다 종합적으로 여기 올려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마음만 먹으시면 에, 좋은 그 만나를 얻는데 참고가 될 수 있습니다. 주는 다 성경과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에 주로 여러분이, 여러분이 그렇게 에, 거기에 모든 것을 그 올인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구독자는 많지 않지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을 보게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분석을 보면 한국 분들이, 한국 분들의 많은 관심이 우리 그 역시 대한민국 휴거의 종주국으로 선택, 선택함을 받은 그 셈의 후손, 후손이고 욕단의 후예인 이스라엘과 같은 형제 나라인 역시 대한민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그 분들이 이렇게 보면 그 미국에 대한 어떤 관심이 많이 있고요. 오바마에 대한 관심, 그리고 예수님의 메시지, 미 캘리포니아 지진 등 예수님 메시지 쭉 이런 것들이 관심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 사람들이 대부분 많이 관심이 있습니다. 그 조회수를 이렇게 보면 미국에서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사역의 방향이 결정되는데요. 어, 하루는 이렇게 칠백 명이나 이렇게 보는 많은, 두 달 만에 이렇게 많은 사람이 관심이 얼마나 주님의 공중재림과 휴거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어, 이렇게 쭉 많이 본 차례대로 여러분이 분석할 수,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이제 조회가 됐고요. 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메시지 관심이겠죠. 주님의 휴거 관심이겠죠. 미국에서도 앨라배마를 비롯해서 주로 캘리포니아 가장 많은, 워싱턴 쪽, 뉴욕 동부 쪽에서 관심이 많고, 캘리포니아는 인구가 많아서 그렇지만 동부 쪽에도 워싱턴, 뉴욕, 노스캐롤라이나, 그 다음에 조지아, 텍사스, 어, 워싱턴 디씨, 메릴랜드 이쪽으로 골고루 있습니다. 하와이까지도 그러면 모든 전주를 비롯해서 이렇게 예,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다는 것을 보면서 어, 정말 우리는 어, 전 세계 곳곳에 무형교회들이 예, 흩어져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특히 나 국가별로는 대한민국, 그 다음에 미국, 그 다음에 캐나다, 호주, 일본, 남아프리카, 브라질, 멕시코, 프랑스, 영국, 인도네시아, 홍콩, 독일, 네, 네덜란드, 전 세계를 막론해서 이스라엘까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메시지와 성경 말씀을 강론하는 것을 함께 보면서 우리 예수님을 준비하고 있는 이 놀라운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끝까지 힘을 내시기를 바라고요. 예, 마지막으로는 이와 같이 제가 트위터에서 지저스라고 하면서 어, 트위터에도 같이 이렇게 주님의 메시지 말씀과 성경 말씀과 주님의 큰 공중 휴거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전환 전달하면서 함께 동참하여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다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는 휴거 신부로 부르심을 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